제일 대 트롯맨 손태진, 결과 발표 후 눈물. 이 위는 신성, 삼 위는 민수현. 손태진이 불타는 트롯맨의 왕좌를 꿰찼다. 그는 새로운 트로트를 위해 앞으로도 노력할 것을 약속했다. 트롯맨들은 서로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며 훈훈하게 마무리했다. 지난 칠 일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이 막을 내렸다. 이 프로그램은 트롯 쾌남들의 인생을 건 도전을 다루는 초대형 트로트 오디션이다. 이날 방송된 결승 이 차전에서는 나의 인생곡 미션이 진행됐다. 톱 칠 김중연, 신성, 에녹, 공훈, 손태진, 박민수, 민수현은 각자의 사연을 담은 인생 노래를 선곡해 열창했다. 김중연은 소중한 사람으로 무대를 꾸몄다. 자신을 지지해준 일 호 팬 어머니를 생각하며 고마운 마음을 담아 부르는 곡이었다. 그를 이어 나선 참가자는 신성이었다. 신성은 앞으로는 웃는 날만 있길 바라며 가족이 골라준 노래인 누가 울어를 열창했다. 세 번째 무대의 주인공은 에녹이었다. 에녹은 아픈 아버지의 빈자리를 채우며 가정을 지킨 어머니의 애창곡 사랑을 불렀다. 다음 순서는 공훈이었다. 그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생각하며 안주나 셔나 당신 생각을 불렀다. 그 뒤를 이어 손태진이 부모님을 향한 마음을 담아 상사화로 무대를 꾸몄다. 박민수는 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슬퍼했던 아버지를 위로하고자 망모를 골랐다. 마지막 무대의 주인공 민수현은 건배를 선곡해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경연 결과 제일 대 트롯맨의 자리는 손태진이 차지했다. 이 위는 신성, 삼 위는 민수현이었다. 김중연이 사 위, 박민수가 오 위로 그 뒤를 이었다. 육 위와 칠 위는 각각 공훈, 에녹이었다. 손태진은 동료들의 축하를 받으며 눈물을 흘렸다. 그는 감사한 마음이 가득하다. 혼자서는 여기까지 오는 게 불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했다. 고마운 이들을 언급한 그는 노래하는 인생의 책에서 소개글밖에 안 썼다고 생각한다. 앞으로 우리가 하는 걸 지켜봐 달라. 장르를 떠나 그 세대와 시대를 아우르는 음악이 웃음과 울음, 행복을 준다고 생각한다. 새로운 트로트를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누적 상금은 육억 이천구백육십칠만 칠천이백 원을 기록했다. 불타는 트롯맨은 황영웅의 사생활 논란으로 몸살을 앓아왔다. 황영웅은 지난달 이십오일 공식 입장을 통해 자신이 과거 친한 사이였던 친구에게 상처를 입혔다고 밝히며 고개를 숙였다. 제작진은 이천십육 년 당시 이십이 세였던 황영웅은 검찰의 약식 기소에 의한 벌금 오십만 원 처분을 받았다. 제기된 내용에 있어서 서로 다른 사실이 있음도 확인했고 억울한 부분도 있을 것으로 생각도 된다고 전했다. 황영웅을 향해 많은 이들의 비판이 쏟아진 가운데 그는 지난 삼 일 하차를 발표했다. 먹토경화는 결승 이 차전 방송에서 결승 진출자 중 황영웅 씨가 경연 하차 의사를 밝혔다고 알렸다.
그러면서 시청자 여러분께 프로그램과 관련해 심려를 끼쳐드린 부분 불타는 트롯맨을 대표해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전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황영웅 관련 논란으로 몸살을 앓는 와중에도 불타는 트롯맨은 높은 시청률을 보였다. 지난달 이십팔 일 방송된 불타는 트롯맨 십일 회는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 기준 분당 최고 시청률 십칠 점 칠 퍼센트, 전국 시청률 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다. 많은 애청자들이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불타는 트롯맨을 언급하며 프로그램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불타는 트롯맨은 결승 이 차전에서 가슴 따뜻해지는 이야기들을 전하며 막을 내렸다. 결승 진출자들이 절절한 사연이 공개됐고 이들은 노래를 통해 자신의 진심을 내비쳤다. 무명 시절의 아픔, 가족을 향한 애틋함 등 참가자들이 품어온 마음들을 느낄 수 있었다.